폭설이 올 거라고 예보가 어제부터 계속 됐었는데 밤새 조금 내리고 오늘 많이 온다 그랬거든요. 지금도 내리고 있어요. 지금은 가늘게 오고 있지만 이따가는 이제 좀 더 많이 펑펑 올 거라고, 습기를 많이 먹으면 눈이 많이 올 거라고 했거든요. 이 습기를 많이 먹으면 눈이 오면은 나무들이 부러지는 경우가 많아요. 나무 가지에 그 무거운 눈들이 쌓이다 보면은 촉촉하니까 또 떨어지지도 않고 계속 쌓이거든요. 그러니까 무거워가지고 그 무게를 못 이기고 나무가 다 부러지더라고요. 이쪽에서도 또 뒤에도 잣나무가 좀 저번에도 막 부러졌었거든요. 저기 뒤에 있는 잣나무, 저기 잣나무인데 한 두 개를 올라가 보지 않았어요. 여기서 <laughs> 보이는 것만 한 두 그루 부러졌더라고요. 지금 아침에 일어나니까 제법 많이 왔네. 방에서 볼 때는 조금 온 줄 알았는데 많이 왔네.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어요. 오늘 많이 올 거라 그래서 애들이 어저께 왔는데 일주일 동안 가능하면 방콕 하려고요. <laughs> 안 나가고 집에만 있을 예정. 애들도 감기 기운도 있고 해서 열도 나고 그래요. 집에만 있을 예정입니다. 눈 내리는 날.